여러분, 2026년이라는 숫자를 들었을 때 마음속에 어떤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혹시 그 해, 뜻밖의 기회를 붙잡아 벼락부자의 반열에 오르실 거라고 설레는 기대를 품고 계신가요? 아니면 숨가쁘게 변하는 세상의 흐름 속에서 모든 것을 잃고 벼락거지가 될까봐 은근한 불안감을 느끼고 계신가요? 이 질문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코앞에 다가온 현실적인 가능성에 대한 질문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우리는 2026년이라는 특정 시점에 깊이 주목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왠지 모르게 미래에 대한 불안감과 더불어 한편으로는 새로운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뒤섞인 이 시점은 단순한 달력 위의 숫자를 넘어섭니다. 인공지능, 로봇공학, 바이오 기술처럼 과거에는 상상조차 어려웠던 혁신적인 기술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쏟아져 나오며 경제 구조는 예측하기 어려운 방향으로 급격하게 재편되고 있죠. 사회 전반을 휩쓰는 변화의 속도는 과거 어느 때보다도 훨씬 더 빠르고 그 파급력 또한 상상 이상으로 강력할 것이라는 경고음이 여기저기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현재 우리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모든 것을 집어삼킬 듯한 거대한 쓰나미의 초입에 서 있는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벼락거지라는 말을 들으면 개인의 게으름이나 부단한 노력의 부족만을 먼저 떠올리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의 페이지를 찬찬히 넘겨보면 이 현상은 결코 개인적인 능력의 문제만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시대의 거대한 흐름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그 거대한 변화의 물결에 미리 준비하거나 유연하게 적응하지 못했던 이들에게 찾아온 어찌 보면 피할 수 없었던 비극적인 결과였죠. 그렇다면 우리는 왜 지금 이 이야기들에 귀 기울여 경청해야 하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과거의 사례들을 통해 다가올 미래의 파도를 예측하고 우리 스스로의 삶을 보호할 현명한 지혜와 통찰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한 강력한 동기가 되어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시간의 문을 열고 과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18세기 영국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임스 와트의 증기기관 발명과 함께 시작된 산업혁명은 인류의 삶의 방식과 사회 구조를 송두리째 뒤흔든 그야말로 거대한 혁명의 물결이었습니다. 특히 섬유 산업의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온 방직 기계의 등장은 당시 수많은 직조공들에게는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청천벽력 같은 소식으로 다가왔죠. 손으로 한 땀 한 땀 정교하게 직물을 짜던 숙련된 장인들은 오랜 시간 쌓아온 자신들의 기술이 하루아침에 무용지물이 되어버리는 참담한 현실에 직면했습니다. 기계는 사람의 손보다 훨씬 빠르고 효율적으로 대량의 옷감을 생산해냈고 그 결과 전통적인 수공업 장인들의 노동력은 더 이상 필요 없는 존재가 되어버린 겁니다. 상상해보세요.
평생을 바쳐 익힌 기술이 갑자기 그 가치를 잃어버린 상황을요. 그들은 자신들의 삶의 터전을 파괴하는 것처럼 보였던 기계에 대해 말할 수 없는 분노와 깊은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바로 러다이트 운동이라는 이름으로 기계를 부수며 격렬하게 저항했던 사람들이었죠. 하지만 시대의 거대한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었습니다. 기술 발전이라는 피할 수 없는 파도를 읽지 못하고 적응하지 못했던 수많은 직조공들은 결국 빈곤의 나락으로 떨어져야만 했습니다. 산업혁명은 기술 발전이 직업 구조를 어떻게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변화에 대응하지 못한 개인들이 어떤 비극을 겪을 수 있는지 보여준 인류 역사의 첫 번째 강력한 경고등이었던 셈입니다. 이제 우리의 근현대사 속으로 잠시 발걸음을 옮겨볼까요? 바로 1997년 대한민국을 강타했던 IMF 외환위기는 우리 모두에게 잊을 수 없는 너무나도 충격적인 기억으로 남아있을 겁니다. 국가 경제가 뿌리째 흔들리면서 수많은 평범한 직장인들과 가정의 가장들이 하루아침에 안정적이라고 믿었던 삶의 기반을 송두리째 빼앗겼던 비극적인 시간이었습니다. 멀쩡히 잘 다니던 대기업이나 중소기업들이 갑자기 문을 닫고 구조조정이라는 냉혹한 이름 아래 수많은 사람들이 강제로 일자리를 잃어야 했습니다. 한평생 땀 흘려 모아온 소중한 자산의 가치가 순식간에 폭락하고 은행에서 어렵게 빌렸던 돈은 감당할 수 없는 빚으로 불어나 버렸죠. 거리에 실직자들이 넘쳐나고 평화로웠던 가족들은 경제적인 어려움 앞에서 해체되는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개인의 부주의나 잘못으로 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외부로부터 예측 불가능하게 찾아온 거대한 경제 쓰나미 앞에서 미처 준비되지 않은 개인들은 속수무책으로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온 국민이 힘을 합쳐 금 모으기 운동처럼 위기를 극복하려 애썼지만 그 상처는 너무나도 깊고 오래갔죠. 이 사례는 외부 충격이라는 통제 불가능한 변수에 개인의 삶이 얼마나 취약할 수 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아픈 역사입니다. 한순간에 벼락거지가 되어버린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과연 어떤 중요한 교훈을 던져주고 있을까요? 우리는 이 아픈 기억 속에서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이 아픈 기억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교훈은 바로 갑작스러운 변화가 한 개인의 삶을 얼마나 송두리째 뒤흔들 수 있는지에 대한 준엄한 경고일 겁니다. 외부의 거대한 충격은 우리가 아무리 견고하게 쌓아 올린 삶이라 할지라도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다는 점을 말해주죠. 대한민국을 강타했던 또 다른 경제 쓰나미, 1997년 IMF 외환위기 역시 이와 같은 맥락에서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 대한민국은 건국 이래 최대의 경제 위기에 직면했고, 이는 단순히 국가적인 문제가 아니라 평범한 대다수 국민의 일상에 직접적인 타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겁니다. 뉴스의 속보 화면을 통해 IMF라는 로고가 끊임없이 흘러나오고 텔레비전에서는 연일 기업들의 도산 소식과 구조조정의 폭풍이 예고되었던 그 암울한 시기를 말이죠. 수십 년간 한 직장에서 성실히 일하며 가족의 울타리를 지켜왔던 가장들이 어느 날 갑자기 더 이상 회사가 당신을 책임질 수 없다는 청천벽력 같은 통보를 받아야 했습니다. 안정적이라고 믿었던 직장이 한순간에 사라지고 퇴직금마저 제대로 받지 못한 채 길거리로 내몰리는 비극이 전국 곳곳에서 벌어졌죠. 멀쩡한 기업들이 줄도산하고 수많은 사람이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으면서 가계의 수입원은 바닥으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집값은 물론이고 주식과 같은 자산가치도 폭락하면서 평생을 모아 마련했던 소중한 자산들이 순식간에 휴지 조각이 되는 것을 망연자실하게 지켜볼 수밖에 없었죠. 당시의 충격과 공포, 그리고 상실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한다는 막중한 책임감 속에서 좌절하고 절망했던 수많은 가장의 어깨는 너무나 무거웠을 겁니다. 국가가 위기에 처하자 온 국민이 장롱 깊숙이 넣어두었던 금붙이를 들고 나와 금 모으기 운동에 참여하며 나라를 구하려 애썼지만 그 상처는 너무나 깊고 오래갔죠. IMF 외환위기는 개인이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예측 불가능한 외부 충격 앞에서는 얼마나 취약해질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아픈 역사의 한 페이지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개인에게는 국가적 위기가 곧 삶의 몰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섬뜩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또 다른 유형의 벼락거지 사례를 한번 살펴볼까요? 1990년대 후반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 전 세계를 휩쓸었던 닷컴버블 붕괴입니다. 이 시기는 인터넷이라는 신기술의 등장으로 전례 없는 낙관론과 장밋빛 환상이 가득했던 때였죠. 세상은 온통 인터넷 혁명에 들떠 있었고 미래의 황금알을 낳을 거라 여겨지는 IT 기업들의 막대한 자금이 마치 물밀듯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실체 없는 아이디어만으로도 엄청난 기업 가치를 인정받고 주식시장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속도로 주가가 치솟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나도 저 대열에 합류하지 않으면 뒤처진다는 조급함과 함께 묻지마 투자가 성행했습니다. 기업의 재무 상태나 사업 모델, 미래 성장 가능성 같은 기본적인 분석 없이 그저 인터넷 관련 주식은 무조건 오른다는 막연한 기대감과 주변 사람들의 성공담에 휩쓸려 너도나도 투자에 뛰어들었죠. 마치 파티장처럼 활기 넘치던 벤처기업 사무실들, 하루가 다르게 치솟던 주식 차트는 사람들의 탐욕을 더욱 부추겼습니다.
나도 한몫 잡을 수 있다는 환상에 사로잡혀 전 재산을 투자하거나 심지어 빚까지 내어 주식시장에 뛰어든 사람들도 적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거품은 언젠가 터지기 마련이죠. 2000년대 초반, 닷컴 버블은 한순간에 꺼져버렸습니다. 실체 없는 기업들은 줄줄이 파산하고 천정부지로 치솟았던 주가는 삽시간에 폭락했습니다. 마치 신기루처럼 사라져 버린 환상 앞에서 맹목적인 투기로 모든 것을 걸었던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은 그야말로 벼락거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들이 느꼈을 급격한 좌절감과 허탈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이 닷컴 버블 사례는 과도한 탐욕이 어떻게 개인의 삶을 파멸로 이끌 수 있는지, 그리고 시대적 광풍에 휩쓸려 냉철한 판단력을 잃었을 때 어떤 비극이 찾아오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경고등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이 사례를 통해 단순히 외부 충격뿐만 아니라 스스로의 판단과 탐욕 역시 벼락거지를 만드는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깨닫게 되죠. 이 세 가지 역사적 사례들은 갑작스러운 변화가 개인의 삶을 어떻게 송두리째 뒤흔들 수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방금 산업혁명 시대의 러다이트 운동, IMF 외환위기, 그리고 닷컴 버블 붕괴라는 역사적 순간들을 함께 살펴보았죠. 이 이야기들은 시대의 거대한 물결이 얼마나 강력하며 그 앞에서 개개인의 삶이 얼마나 예측 불가능한 격랑에 휩쓸릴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오래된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직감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2026년이라는 특정한 시점을 언급하는 것은 그 해에 반드시 어떤 충격적인 사건이 터진다는 예언적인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2026년이라는 숫자는 기술 발전이 전례 없는 속도로 가속화되고 경제 구조가 빠르게 재편되며 전 지구적인 질서마저 복잡다단한 변동성을 보이는 바로 그런 결정적인 변곡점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과거의 아픈 사례들 속에서 과연 어떤 중요한 교훈들을 얻어야 할까요? 러다이트 운동에 참여했던 직조공들은 새로운 기계 문명의 도래를 거부하고 기계를 파괴하며 변화에 격렬하게 저항했습니다. IMF 외환위기 당시 많은 기업과 평범한 개인들은 갑작스럽게 닥쳐온 외부 충격에 대해 안일하게 대처하다가 안정적이었던 삶의 기반을 한순간에 잃고 말았죠. 닷컴 버블 시기에는 실체 없는 장밋빛 환상에 도취되어 냉철한 분석 없이 무작정 묻지마 투자에 나섰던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버블 붕괴와 함께 모든 것을 잃는 비극을 경험했습니다.
이 모든 벼락거지들의 공통된 패턴은 바로 변화 거부, 안일한 대처, 그리고 맹목적인 추종이라는 세 가지 핵심 키워드로 명확히 요약될 수 있을 겁니다. 시대의 흐름을 읽으려 노력하지 않고 다가올 미래에 대해 미리 준비하지 않았을 때, 그리고 충분한 숙고 없이 무작정 남을 따라가는 섣부른 판단이 얼마나 큰 위험과 고통을 초래하는지 우리는 이들의 이야기를 통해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깊이 있게 살펴본 과거의 벼락거지 사례들은 단순히 흘러간 옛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2026년이라는 중요한 변곡점을 눈앞에 둔 지금 우리 모두에게 보내는 매우 강력한 경고이자 동시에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소중한 교훈이기도 합니다. 벼락거지라는 현상은 특정 개인에게만 내려진 불운한 저주나 운명이 아닙니다. 그것은 변화의 흐름을 제대로 읽어내지 못하고 다가올 미래에 대한 충분한 준비와 대응을 하지 못한 이들에게 찾아오는 어쩌면 피할 수 없는 필연적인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어떤 결정을 내리시겠습니까? 거대한 변화의 파도 속에서 파도에 휩쓸려 삶의 기반을 잃는 벼락거지가 될 것인가요? 아니면 파도의 움직임을 정확히 읽고 그 위를 능숙하게 헤쳐나가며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는 벼락부자가 될 것인가요? 당신의 미래는 바로 지금, 당신이 어떤 선택을 하고 얼마나 철저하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멋지게 펼쳐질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2026년이라는 변곡점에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마주하게 될 변화의 양상들을 더욱 심층적으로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물결 속에서 어떻게 하면 위기를 현명하게 기회로 삼아 새로운 가치를 성공적으로 창출하고 미래를 주도하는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실질적인 방법들을 함께 자세히 탐구해 볼 것입니다.